안녕하세요. 10대들의 고민을 대신 해결해드리는 진솔쌤입니다. 너희들 중에 페북이나 인스타는 활동 중이라고 뜨는데 카톡을 안 보는 친구들 많이 접해봤을 거야. 이런 친구들이 이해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몇몇 친구들은 이 친구들이 나를 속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내가 모르는 친구의 어떤 다른 부분이 있을 것 같은 의심도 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친구들은 도대체 왜 이런 답답한 행동을 하는 걸까? 그것은 바로 혼자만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야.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대부분의 시간을 많은 친구들과 함께 있게 되는데 이게 편한 외향적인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이게 불편한 내향적인 친구들이 있어. 이 친구들에게는 더욱더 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지. 그런데 이 카톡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혼자만의 시간에 침범하는 가장 큰 악당 중에 악당이야. 이 사소한 카톡을 주고받는 것도 말로 전달하는 것과 똑같은 압박감을 받기 때문에 나 이제 잘게 라는 카톡을 남기고 카톡을 끊거나 안읽씹을 하게 되는 거야. 그렇게 그 친구들이 카톡을 끊고 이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는데 침대에 누워서 또 뭘 하게 될까? 핸드폰을 하게 되겠지. 그러니까 페이스북, 인스타, 유튜브를 하는 거야. 활동 중이라고 뜨게 되는 거지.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것을 좋아하는 나의 관점만 생각하지 말고 나와는 다른 사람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 친구의 혼자만의 시간을 존중해줬으면 좋겠어. 원래 친구란 서로 감정적으로 도움이 되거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관계를 뜻해. 이야기 도중에 갑자기 그 친구가 카톡을 끊거나 안읽씹을 하게 되면 문제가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그 친구의 혼자만의 시간을 이해해주도록 하자. 근데 여기서 너가 교제하고 있는 이성 친구가 카톡을 잘 하지 않는다 이러면은 문제가 좀 다를 수도 있어. 특히나 썸 탈 때랑 연애 초반에는 카톡 빈도수가 많았는데 점점 날이 갈수록 카톡 빈도수가 적어진다 라는 생각이 들면 이거는 조율을 할 필요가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 나한테는 이 연락의 빈도가 사랑의 척도야. 너는 안 그럴지 몰라도 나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느 정도는 맞춰줬으면 좋겠어. 원래 이 사랑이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사람이 서로를 맞춰가는 과정이야. 최소한 밥 먹기 전이나 자기 전에는 연락을 할 수 있지. 근데 너도 욕심을 좀 버리고 서로 맞춰 나가는 거야. 사실 쌤도 연락을 정말 안 하는 타입인데 이것 때문에 쌤도 진짜 연애할 때는 많이 싸웠었어. 그래서 후회되는 부분이 정말 많아. 이 연락 때문에 소중한 사람들을 잃었었거든. 쌤도 만약에 연애를 하게 된다면 이 연락이라는 게 다른 사람에게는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느 정도 연락을 하려고 노력을 할 거야. 이 영상을 보는 너가 만약에 쌤처럼 연락을 잘 안 하는 타입이다 그러면은 최소한 아까 쌤이 말한 거 있지. 밥 먹기 전이나 자기 전에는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솔직히 별로 힘든 건 아니거든. 그래서 기본을 지키면서 소중한 사랑을 이어가도록 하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